안녕하세요 여러분, 유학브라더스입니다. 저희가 이번 영상에서 이야기해 볼 주제는요, 검정고시 출신자의 미국 유학입니다. 요즘에 저희한테 이제 문의를 주시는 분들 중에 꽤 많은 분들이 이미 고등학교 중퇴를 했어요. 검정고시 봤습니다. 혹은 검정고시를 앞으로 볼 거예요. 이제 미국 유학 가야 되는데 이제 어떻게 가야 되나요? 이렇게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자, 검정고시 출신들의 미국 유학, 그냥 고등학교 중퇴하고 검정고시를 보는 게 좋은 방법일까? 이거에 대해서 우리 원장님 의견 먼저 좀 들어볼게요.
검정고시를 보고 이제 미국 대학교로 간다. 검- 미국 지이디 사이트에도 올라와 있어요. 대부분의 미국 대학교는 검정고시를 받는다. 근데 중요한 거는 검정고시를 받는다지 검정고시를 갖고 있는 지원자들을 모두 합격시켜주겠다는 아닙니다. 검정고시를 보는 게 조금 단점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고등학교의 활동 내역을 아무래도 뭐 쓸 수가 없어요. 다른 학생들은 이런 부분에 클럽 활동, 이씨라고 하는 엑스트라 커리큘럼을 쓰는데 검정고시 학생들은 이 부분이 없어요. 그러면 아무래도 경쟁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그냥 검- 우리나라, 특- 특히나 우리나라 검정고시를 보는 아이들은 당연히 미국 에스에이티를 준비하진 않습니다. 그래서 단순히 검정고시가 막 저는 평점 뭐 구십오 점 넘습니다. 그거는 이제 검정고시 점수니까 구십오 점이 넘는 거지 세분화된 점수가 아니기 때문에 검정고시로 지원할 수 있는 대학교 수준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내가 뭐 자퇴하고 검정고시 본다. 본인의 목표 대학교가 어디인지, 솔직히 검정고시자도 어, 미국의 명문대학교 갈 수 있습니다. 단 신입학으로는 미국 명문대 가기는 어렵다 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, 다른 길은 어쩔 수 없이 편입으로 넘어가야 될 수밖에 없습니다.
자, 그러면 검정고시 출신자들이 미국 대학교에 입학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어, 총 세 가지입니다. 세 가지인데, 첫 번째는 그냥 씨씨를 통한 입학 그리고 편입, 그리고 두 번째는 어, 국제전형이라고 불리는 pathway, 세 번째는 regular admission이라고 부르는 정시. 아, 씨씨를 통한 편입과 네, pathway를 통해서 입학하고 이제 더 좋은 명문대로 편입, 이게 그나마 현실적인 것 같습니다. 세 번째인 그냥 신입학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, 좀 낮은 순위의 대학교를 들어갈 수는 있어요. 근데 학생들이 보통 낮은 순위의 대학교를 들어가서 그 돈을 내면서까지 대학생활을 희망하지 않아요. 근데 마찬가지로 에스에이티도 준비하기를 희망하지 않습니다. 기간이 좀 오래 걸리니까. 그러면 선택지는 뭐 씨씨를 가서 뭐 학-, 원하는 대학교에서 요구하는 뭐 학점이랑 기간을 맞춘 다음에 편입, 명문대로, 혹은 아, 나는 씨씨는 죽어도 싫습니다. 그냥 사 년제로 가서 편입하고 싶습니다. 근데 좀 알아주는 대학교였으면 좋겠어요. 그러면 이때는 좀 pathway가 좀 맞을 수도 있습니다. Pathway 가서 여기에서 이제 공부하면서 더 좋은 명문대 편입을 하는 게 또 다른 방법일 것 같습니다.
네, 그리고 씨씨를 통한 편입을 하실 때도 뭐 우리가 보통 씨씨는 주립대학교, 명문 주립대 편입을 위해서 많이들 선택을 하시는데요. 어떤 주는 이제 나중에 편입할 때 고등학교 성적을 아예 안 보는 주들도 있고, 어떤 주에 있는 명문대학교는 또 그걸 보는 데가 있어요. 그럼 우리 학생들은 좀 전략적으로 접근을 하셔야 되겠죠. 그래서 저희가 캘리포니아를 많이 추천을 드리는 거죠. 캘리포니아에 있는 씨씨 입학하실 때 검정고시 출신도 입학이 가능하고요. 점수 상관없이. 그리고 나중에 명문 유씨로 편입을 하실 때 고등학교 성적을 아예 보지 않아요. 그러니까 내가 검정고시 출신인 게 핸디캡으로 작용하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캘리포니아를 많이 추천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.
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는 건 올해 이제 편, 유씨 편입 지원했을 때 실제로 검정고시 지원자이고 나이가 이제 이십 대 중반 조금 넘었어요. 그 말은 고등학교 졸업하고 공백기가 있는 학생이었습니다. 이 학생은 유씨 버클리 합격이 돼서 이제 그쪽으로 진행을 하고, 아, 그쪽으로 이제 가는 걸로 결정이 됐는데, 이렇게 고등학교 성적이 안 들어가는 곳을 전략적으로 찾아서 공부해서 편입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.
네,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지만 나는 그래도 씨씨도 싫고 패스웨이도 싫고 그냥 무조건 사 년제 대학교 갈래요. 근데 좋은 대학 가고 싶어요. 그러면 여러분 다른 준비를 플러스로 하셔야 되겠죠. 에스에이티나 에이씨티를 준비를 하셔가지고 내가 검정고시 출신이지만 실제로는 미국 대학에 갈 수 있는 이 정도의 학업적 역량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를 꼭 보여주셔야 될 겁니다. 근데 아무것도 없이 그냥 저희한테 저 한 오십이 되는 학교 갈래요. 보내주세요. 여러분 현실적으로 맞지가 않는 얘기죠. 검정고시 출신 미국 대학교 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가장 본인에게 적합한 방법 선택을 하셔야 되고요. 이 방법을 선택하시기 전에는 내 목표 대학, 내가 목표로 최종적으로 졸업을 하고 싶은 대학이 어딘지 그렇게 정해서 저희한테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확실한 방법을 안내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오늘 영상에서 저희가 말씀해드린 내용들 한번 간략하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뭐 우선 첫 번째로, 어, 검정고시 출신자들도 미국 뭐 고등학교, 한국 고등학교 출신자들과 마찬가지로 어, 미국 대학교 지원이 가능합니다. 미국 지이디냐 아니면 한국 검정고시냐에 따라서 지원 대학교가 한정이 될 수 있습니다. 이게 두 번째 이유가 될 것 같습니다. 좀 지원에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. 왜냐하면 미국 지이디는 미국 대, 미국 대, 모든 대학교에서 인정한, 대부분의 대학교에서 인정하는 이제 시험이기 때문에 이제 대, 미국 대학교 입학을 받아, 입학 시 필요한 서류로 고등학교 서류를 대체로 받아주지만 한국 검정고시 성적표를 인정을 안 하는 대학교들도 있기 때문에 다소 불리하게 작용될 수 있다. 두 번째고요. 세 번째는 이 불리함을 작용, 이 불리함을 좀, 어, 완화시키기 위해서는 특별한 뭔가를 하셔야 돼요. 뭐 에스에이티를 한다든지 에이씨티를 한다든지, 뭐 우리나라 뭐 고등학교, 아, 우리나라 검정고시 학생이지만 에이피를 준비한다든지, 아니면은 진짜 어느 정도 인정된 기관에서 extracurricular, 뭐 클럽 활동이나 봉사활동으로 채운다든지, 뛰어난 에세이를 있다든지 뭔가를 보여주셔야 됩니다.
네, 그리고 네 번째로 커뮤니티 칼리지를 통한 편입은 고등학교 졸업자와 동등하게 진행을 할 수 있다. 아까 말씀드렸죠? 어차피 편입 지원할 때 유씨나 뭐 플로리다, 플로리다에 있는 명문대, University of Florida 이런 학교들은 고등학교 성적을 안 보기 때문에 여러분이 검정고시든 고등학교 졸업자든 동일한 자격으로 편입 지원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다섯 번째로 아까 저희가 Pathway 과정 말씀드렸죠. Pathway 과정 검정고시 출신자도 지원을 할 수 있고요. 미국 대학 순위 백 위권의 대학들의 장학금까지 받으면서 여러분이 진학을 할 수 있습니다. Pathway 과정 진학하시는데 검정고시 출신자들 문제가 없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요. 어, 요즘에 고등학교 중퇴하고 검정고시를 본 학생들의 부모님 얘기를 들어보면 저희는 시간을 벌고 싶어서 중퇴를 했어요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뭐 이것도 어느 정도 맞는 얘기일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여러분이 고등학교를 중퇴를 하고 검정고시를 보셨어요. 그리고 예를 들어 커뮤니티 칼리지에 일찍 들어갔어요. 보통 학생들이 열아홉 살에 들어가는데 난 열일곱이나 열여덟 살에 들어갔다. 그러면 남들보다 시간을 일, 이 년 더 벌 수 있겠죠. 여러분 나중에 편입을 하시고 난 뒤에 미국 대학교 졸업하는데 사 년 만에 모든 과정을 끝내고 씨씨랑 편입 합쳐서 졸업을 하시면 너무 좋겠지만 외국인 학생들은 조금 시간이 더 걸리는 게 일반적이긴 합니다. 그래서 유에스 뉴스에서 뭐 대학교 자료조사를 할 때도 인터내셔널 학생들은 육 년 내 졸업률을 통계를 냅니다. 그 말인즉슨 사 년에 졸업을 하는 것이 쉽지 않다는 얘기겠죠. 그러면 이런 기간을 나는 취업 같은 거 할 때 나이로 인해서 불리함을 받고 싶지 않다 하시는 이런 분들이 일찌감치 생각을 하셔서 그냥 고등학교 중퇴하고 검정고시를 보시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럴 경우 잘 풀린다면 일, 이 년의 시간을 벌 수 있다. 여기까지가 저희가 오늘 설명해드린 내용 정리였습니다.
제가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붙인다면, 어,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 뭐 자녀분, 학생일 수도 있고, 어, 고등학교 자퇴라는 큰 결심을 하셨을 거예요. 미국 대학교를 진학하기 위해서. 어쨌든 큰 꿈을 갖고 명문대학교 진학을 위해서. 근데 항상 마지막, 항상 말씀드리지만 유학은 많이 알아보시기 바랍니다. 그냥 저희만 뿐만이 아니라 많은 정보, 본인 인생을 걸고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꼭 많은 유학을, 유학원을 알아보시고 정말 정확한 정보, 본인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유학원을 찾아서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.